안녕하세요, 개미주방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양지수 둘 다 이제 도지 십자 패턴을 만들어내면서 좀 조정받는 모습, 갭 하락이 아니라 갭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고 다시 이제 보합까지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보합권이라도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주면 조금 조금씩 이제 상승을 시키는 그림이 나오진 않을까 예상이 되고, 지수는 선물은 16시 20분 기준으로 살짝 이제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고, <clears throat> 양 지수 선물, 그러니까 현물 매수는 마감 전에 계속 이제 매수가 들어오면서 보합까지 끌어올렸는데, 내일 또 흐름이 나쁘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아직 달러 환율은 1168원 조금 올랐네요. 한 2원 정도 올랐는데, 간밤에 또 어떤 이슈가 있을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27일 기준으로 해서 다음 주에 흐름이 결정될 텐데, 아마 그 전에는 변동폭이 좀 더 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장에는 단타를 하기보다도 좀 전에 많이 빠졌던 종목들 조금씩 잡아두시면 다 그냥 튕겨 올라오는 흐름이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최근에 수급이 좋았던 종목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전주에 이제 수급이 좋았던 종목들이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제 삼강엠앤티가 자, 요 박스 구간 돌파하는 흐름 나오면 좀 좋아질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수급이 와 이러는 거 체크를 안 해놨네요. 자, 사모펀드와 투신, 금융투자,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면서 들어왔고, 실적은 보시다시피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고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지 조금 여전히 <clears throat> 기대가 되는 구간입니다.
오늘도 이제 위에 상위 매물대 좀 정리를 해준 것 같은데 추가 상승 여력 보이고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덴티움도 한번 하락 후에는 지속적인 상승 나왔고, 네, 지난번에도 이 고점에서 조금씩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긴 했는데 좀 좋은 흐름이죠. 그 외에 위메이드는 고점에서 잘 버티고 있고, 삼일제약은 이제 수급이라기보다 차트 관심주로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바닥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어떤 흐름이 나올지 좀 기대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 엊그제 올린 동영상, 어젠가요? 고점과 저점이 될 수 있다 해서 여기서는 이제 상승률이 좀 예상이 된다고 반등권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 흐름 좋네요. 그죠? 3일 연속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진성티씨 현재까지는 이제 기관 수급은 좀 보이지가 않는데, 돌파 구간에서 한번 보여줄지 조금 기대해 볼 만한 구간인 것 같고요. DSR 제강은 이제 테마주로 말씀을 드렸었죠. 유승민 관련주로 올라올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글쎄 이런 테마주들은 어쨌든 대선이 되면 뭐로든 엮여서 올라가니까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3일은 이제 상한가 이후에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현재 이제 많이 고점이다 보니까 또 조정을 받고 한참 내려오는 시점에는 천천히 모아가시면 또 수익 나오지 않을까. 아직 대선 시작도 안 했잖아요, 그죠? 이미 인맥주 다 끝났어야 되는데 아직도 인맥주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 외의 종목들 나쁘지 않고요. 오늘 종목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제 아시아나항공 수급 좋았는데 오늘도 역시 강한 매수세. 오늘은 이제 투신이 좀 많이 사줬네요. 3%대, 4%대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요것도 이제 시간대별로 투신이든지 연기금이든지 체크를 해보시면 그날 그래도 음봉상의 흐름이 나쁘지 않다면 이렇게 좀 잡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시초가에 많이 뜨긴 했는데 종목이 좀 무겁다 보니까 횡보를 많이 하는 흐름입니다.
자, 그래요. 오늘은 이제 상아프론테크라는 종목. 자, 역시 이거는 2차전지 소재 회사고요. 실적이 굉장히 좋죠. 지난해 이후로 계속 이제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12월 이후로 계속 이제 쭉 하락을 해왔다가 다시 이제 분기 실적이 올라가면서 주가도 상승을 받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투신과 연기금 사모펀드 흐름 좋았고요. 외국인도 오늘 좀 많이 매수를 했어요. 2차전지 회사들은 전체적으로 다 수급이 아니라 실적이 좋기 때문에 밑에 있는 주식들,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이 빠지는 종목들은 한 번쯤은 조금씩 조금씩 담아볼 만합니다. 마찬가지로 상아프론테크도 이 가격인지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추세 라인을 완전히 이제 상방으로 돌려 세우면서 업그레이드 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다음 구간은 뭐 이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글쎄 내려올까요? 한번 추가 수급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이슈가 요 회사는 이제 매출이 점점 이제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회사예요. 주업은 바이오 분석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clears throat> 삼성에서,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에 납품하는 뭔가가 있는데, 원부자재, 그러니까 필수 원부자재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국산화에 성공했다는 기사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추가 설비 증설을 좀 계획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산 설비를 이제 올해 2, 4분기부터는 매출이 거의 한 더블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삼성 바이오 및 삼성 반도체 총 240조 원 투자하겠다, 일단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같이 성장을 할 만한 기업으로 좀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탄력이 좋은 때가 이런 정말 매출이 완전 어떻게 보면 똥 같은 회사가 갑자기 흑자 전환을 하면서 매출이 막 따따블로 되는 이런 일들이 좀 발생을 하는데, 그런 구간을 잘 잡아보면 또 <clears throat> 좋은 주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적자가 여기서 많이 줄었어요. 분기 적자가 많이 늘었다가 많이 줄었어요. 생산 설비 투자 때문에 적자가 났을 수도 있겠는데, 부채 비율도 좀 높은 편인데 부채 비율도 좀 줄었고, 유보율이 많이 줄긴 했네요. 800%에서 93%. 일단, PBR 19배 좀 높은 편이긴 한데 현재는 높지만 매출이 발생되면 이 PBR도 다시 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좀 관심이 가는 기업입니다. 좋은 흐름 예상되고요. 자, 오늘 OCI라는 회사, 이제 태양광 패널, 폴리실리콘 관련 주요였죠. 매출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 좀 주가 흐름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업황도 그렇고 매출도 너무 좋은데 왜 주가가 계속 빠지나 이런 말들이 참 많았는데, 자, 보시면 분기 실적이 좋습니다. 연간 내년 내후년까지도 이제 흑자 전환을 올해 했고 내년과 내후년도 역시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PER 5배, 요때까지 간다고 하면 5배였죠. 보통 10배 정도로 이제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오를 폭이 좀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 PBR도 지금 한 배가 안 됩니다. 아직은 저평가된 구간이라고 보는데, 추가적인 또 상승이 일어날지, 신약 개발 원료 M&A, 사업적 다각화를 좀 계획하는 것 같습니다. 수익이 개선되는 기업들은 이런 수급까지 들어와주면은 더 한번 기대를 해볼 만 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종목 정도 봤고요. 조정을 기다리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한 번씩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옵트론텍 많이 빠졌었고 좀 괜찮은 기업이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3기, 자, 그림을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쭉 조정 상승이 나오면 더 좋다. 그림은 보는 방향대로 좋아지고 이제 올라갈 폭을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과연 자, 이게 반등을 할 것인가? 다시 반등을 한다면 지켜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제 환율에 큰 변동이 없고 저녁 타임도 더 해외 지수도 좋은 흐름 속에 마감하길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내일 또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